와, 이틀차. 빠밤. 짱구 가보자구. 뭐임? 갑자기 나 배 타. 우와, 하고 있어. 다 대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 산 데오도란트를 발라보겠다. 하긴 태국에서는 부채는 안 되겠다. 틈새 팔 운동. <laughs> 웃겨. 혹시 모르니까 두 번 레이어 해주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 원피스를 입고 가줄 겁니다. 짜잔. 이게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더울 것 같아. 이게 두 겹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겠어. 유튜브 편집 엄청 하고. 호주 거 드디어 다 올렸다. 잠깐, 올라갔나? 방금 유튜브에 업로드했어요. 어? 올라갔다. 썸네일 만들어야지. 아, 힘들다. 조금 피곤하네요. 한국에서 가져온 비타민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렇게 알약 이게 뜯어서 액상이랑 먹으면 돼요. 가보자구. 짱구 가보자구. 자, 나가보자. 와, 진짜 덥다. <laughs> 일단 아침이라 뜨겁진 않은데 엄청 습해요. <laughs> 집 근처에 되게 멋있는 카페에 왔어요. 뒤에 이렇게 돼 있고 커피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너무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 어떡하면 좋아. 미치겠네. 네. 괜찮은데? 이게 60바트였거든요? 60바트가 얼마지? 2,000원이네? 커피가? 한국이랑 똑같은데? 하나도 안 싸네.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여러분, 저 오토바이를 예약했습니다. 지금 살짝 폭풍이 내리긴 하는데 근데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그냥 가려고요. 왓 아룬 사원 갈 겁니다, 저. 오토바이 드디어 탄다. 아, 너무 떨려. 오토바이 너무 타고 싶었는데. 우와. 여기 왔어요. 뭐지? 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오토바이 한 30분 탄 것 같은데? 와, 근데 운전해주시는 분이 너무 <laughs> 분노에 질주해서 도파민 폭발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오토바이 타는 샷을 찍어야 되는데. 한국인이 없지? 지금 왓 아룬의 건너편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왓 아룬인가 봐요. 진짜 예쁘다. 제가 복장이 반팔 반바지가 아니어서 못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아, 찍으면 안 되나? 오, 헉, 진짜 예쁘다. 우와, 5바트 내면, 헉, 뭐야? 배 타고 가요. 뭐임? 갑자기 나 배 타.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배 탄다. 어디 가는 거지?
출발한다.
어디 가는 거지? 와, 예쁘다. 저거 뭘까, 저거. 대박. 저게 왓 아룬 사원이래요. 제일 유명한 거래요, 태국에서. 헉, 근데 진짜 멋있다. 아까 폭풍이 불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올 때 비바람 맞으면서 왔는데 오니까 그쳤어요. 시내 오니까 되게 좋다. 페리를 탔습니다. 5바트밖에 안 해요. 여러분도 꼭 타보세요. 엄청나게 힙한 식당에 왔다. 리뷰가 어제처럼 많은 식당인데 팟타이 전문이래요. Where is toilet? 뭐야? 엄청 귀여운 강아지 있어. 그럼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렇게 몸을 대는 거래요. 대박 신기해.
팟타이가 나왔어요. 근데 양이 좀 안 많아 보이는데? 이거 뭐야? 굽는 거야? 아, 우와. 와, 여러분, 결국엔 비가 옵니다. 헉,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와포? 와, 사원 꼭 들어가 봐야겠다. 헉, 어머, 내일 사원 가봐야겠다. 밥 먹고 나왔는데 비가 쏟아지길래 <coughs> 마사지 바로 옆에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를 받았거든요. 와, 근데 어제 받은 데랑 차원이 달라요. 가격이 2배 비쌌는데 진짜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져요.
좌회전입니다.
비가 오는데 카오산 로드에 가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회전입니다.
그나저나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툭툭이 타라고 자꾸 말 걸어요. 헤헤헤. 재밌다. 와, 여기 진짜 절경이네요. 아, 그 국방부. 이 사원. 와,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뭐야? 무슨 진짜 옛날 고대 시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문명 5라는 게임을 되게 재밌게 했는데 거기 태국 문명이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태국 문명이 되게 발전했었더라고, 옛날에. 그래서 그렇구나 했는데 방콕에 와보니까 진짜 너무 문화가 성대했다는 게 느껴져요. 와, 저 사원 원래 절대 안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사원이 벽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데 저렇게 빼꼼빼꼼 보이는 게 너무 예뻐서 아, 사원에 꼭 가야겠어요. 아, 진짜 예쁘다, 태국. 여기 박물관인데 전쟁 박물관인가 봐요. 와, 너무 예쁜데? 와, 태국이 이렇게 예쁜 그거였구나, 문화가. 와, 태국 사람들 왜 이렇게 이쁘고 잘생기고 잘 꾸미나 했는데 옛날부터 그랬네. 어머, 어떡해. 저걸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약간 태국, <laughs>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뭐지? 되게 예쁘게 만든 영화 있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예쁜 영화? 그 영화가 생각나요. 카오산 로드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머, 저 뭐야, 닭 아니야, 이거? 너네 뭐야? 이거 누구야? 어머, 뭐야? 어, 귀엽게 생겼다. 여기가 카오산 로드. 우와. 오, 너무 무서운데? 진짜 신기하다. 약간 이런 클럽 같은 거 되게 많고, 가게들이 있고, 마사지샵이 엄청 많네? 클럽이, 우와. 그리고 대마가 엄청 많아요. 대마 천지네? 와, 여기 인도 음식점 있다. 하고 있어. 다 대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멋있네. 아, 진짜 여기서 마사지 받을 걸 그랬다. 카오산 로드가 <laughs> 너무 정신없어서 카오산 로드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괜찮은 공연을 하는 라이브 바가 있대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시간이 지금 7시밖에 안 돼서 공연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려고요. 가까워서. 카오산 로드 옆에는 똑같이 시끄러웠고 여기 뒤편에 여기 되게 조용하고 좋다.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가 딱 좋네. 여기 너무 예쁘다. 아, 저분 음악이 너무 끝내줘서 들어와 버렸네. 분위기 좋다. 나 이 길이 더 좋은 것 같아. 카오산 로드는 별로예요. 너무 시끄러워요. 빨리 연주해 주셨으면 좋겠다. 노래가 너무 좋아요, 진짜.
What I gotta say,
그래도 크다.
you understand me.
1,500원인데 진짜 크네. 아, 노래 너무 잘한다.
Sunny eyes ain't easy to understand. No, you're wrong. You should know that I got to get angry. Still not by
라이브를 다 보고, 어우, 너무 기분 좋았어요. 최고다. 오늘은 이제 집에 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